안녕하십니까, 지게김입니다. 아, 오늘도 고생들 많으십니다. 나도 오늘 고생 많았어요. 마당 아침에 쫙 쓸고 정비 세 대 정비하고 마지막으로 이거 전동 오 톤차 두산거 이천십팔 년식 정비하고 문짝 휜 거 다 잡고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카바 하나 없는 건 이제 주문을 했고요. 아, 그것만 하면은 되네요. 이제 아, 앞타이어 홈 작업 한번 해야 되고, 조금씩 까진 부분 캄프런치 한번 해야 되고, 세게 밀어야 돼. 세게. 거기 위에 위에 세게 밀어야 돼. 이천십팔 년식 두산거 오 톤이고요. 전동지게차입니다. 전동이라서 많이 없죠, 오 톤은. 아, 포스프레 자동발, 양개 자동발, 그리고 사이드 시프트 장착되어 있고요. 마스트는 스탠다드입니다. 에스티디. 앞뒤 통타이어고요. 실린더 상승. 내려 내려. 됐어 됐어, 내려. 그리고 자동발 벌리봐. 그건 사이드 시프트, 이건 자동발. 이렇게 기능이 있고요. 포스프레 어, 캐빈 있고요. 풀 캐빈. 에어컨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게 에어컨이에요. 예, 옆에 카바를 하나 시켰어요. 이십만 원이랍니다. 이게 옆구리 카바가 본사에서 시켰어요. 이거는 신형이라 전진할 때는 속도가 빠르게 가는데 일, 이 단을 먹고 기아를, 그 핸들을 돌리면 속도가 반으로 줄어요. 왜냐하면 전복사고를 막기 위해서. 요즘에 제, 예전에 전복사고 많이 났었어요. 그래서 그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앞에는 구리스 주면 되고요. 앞에 백레스트 까진 부분은 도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금씩 캄프라지 있는 거 전부 다 캄프라치 할게요. 도색. 이거 라카, 본사에서 나오는 라카가 있는데 그걸로 해도 도색한 것 같이, 도색한 것 같이 깨끗하게 잘 나와요. 별로 티 안 나고.
지게차 운전, 지게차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이니까 지게차 일은 뭐 운전은 이 정도는 기가 막히게 껌먹기로 하는 거지. 이건 눈 감고도 해야 돼요. 이 타이어가 지금 한 육백 킬로미터 나가요. 지금 십이, 십오 톤 타이어 하나, 팔 톤 차 타이어 두 개. 십팔 년식이고 배터리는 상당히 좋아요. 일 년 동안 충전 안 시켜도 그대로 만땅이에요. 배터리가 안 좋으면은 한 삼, 사 일만 있어도 방전이 됩니다. 그런 건 못 써요. 옆에 보이는 거는 사 톤이에요. 스미토모 일제. 지난번에 현대거 오 톤 십사 년식을 삼천에 납품을 했습니다. 캐빈 있고 양개 자동발 쓰리 스풀이었고요. 에이아이 초음파 센서 달려 있었고 통타이였고, 얘는 사천육백입니다. 사천육백. 공장이나 쓰기에 딱 좋은 거예요. 매연 안 나고. 드는 힘은 똑같아요. 디젤이나 전동이나. 근데 주행할 때 알피엠이 없는 거다 보니까 얘는 전압으로만, 전기 힘으로만 가다 보니까 전압으로, 전압의 힘이 언덕을 채고 올라갈 때 아파트 주차장에서 물건 들고 오는 정도는 돼요. 근데 그거보다 더 고바이가 있으면은 조금 힘들어 해요. 그러니까 평지에서 하는 거는 뭐 일반 저 디젤이랑 똑같고요. 드는 것도 똑같고. 근데 디젤은 엔진이 달린 거라 출력이 있으니까 알피엠이 쫙 올라가면, 밟으면 올라가겠죠. 그 힘으로 언덕을 채고 올라가는 겁니다. 디젤은. 얘네들은 좀 다르죠, 그것이. 근데 다른 그거, 그것만 다르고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들고 내리고 하는 거는 힘을, 제 힘을 다 발휘합니다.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아, 이거 필요하신 분 전화 주십시오. 공일공 육육육구 육구칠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게김이었습니다.